좋은 아침이야.
9시 딱 맞춰서 왔네요.
네.
와, 역시 MZ.
안나 씨 오늘 저 복장이 더위를 많이 탔나 보네.
아, 오늘부터 아침에 운동하고 오려고요.
아 그래요, 그래요. 좀 갈아입을 옷은 챙겨왔죠?
네? 아니요, 왜요? 지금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제 그렇긴 한데 이제 이 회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복장 좀 신경을 쓰는 게
에이, 실장님, 여기 오신 지 얼마 안 돼서 그러시는구나. 저희 회사 완전 자율복장이에요.
아니 뭐 그건 알고 있는데 오 팀장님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는 업무에 지장만 안 주면 상관없습니다만. 안나 씨, 9시부터 업무가 시작인 거예요.
네, 내일부터 50분까지 오겠습니다.
아, 진짜 괜찮아요?
네, 뭐 건강도 챙겨야죠.
실장님, 요새 복장 지적하시면 실례예요. <laughs>
아, 오케이 뭐 실례합니다.
이제 헬스하려고?
네, 이제 곧 여름이잖아요. 저 오늘 등 운동했어요.
나 커피 좀.
네, 드세요.
하, 오늘은 맥심이 땡기네.
안나 씨, 잠깐만.
네. 왜요, 팀장님?
폴더 정리는 안나 씨만 편하게 보려고 하는 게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주통들이 광고 기획안 지난달 거 있나요?
아, 네.
어? 동대리 괜찮아요?
대리님 괜찮으세요?
아, 예, 멀쩡해요. <laughs>
괜찮아요? 아 근데 이거 작년 것도 있어요?
아, 네. 안나 씨, 작년 광고 계약 좀 갖다 줘.
아, 네. 이거요?
아니요, 그거 말고 저 파란 거.
아, 그럼 이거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맞아요. 갖다 주세요.
아, 네.
아, 예, 고맙습니다.
실장님, 잠깐 시간 되세요?
네, 왜요?
잠깐 저희 모여서 회의 괜찮으실까요?
네, 그래요.
동대리랑 안나 씨도.
네.
업무에 지장이 없으면 복장은 상관이 없다고 했는데 뭔가 지장이 있는 것 같아서요.
저 뭐 잘못했어요?
안나 씨 때문은 아니고. 실장님, 복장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규율을 정하는 건 어떠세요?
네, 네, 좋아요. 회사니까 아무래도 정할 건 정해야죠.
그러면 제가 단톡방 만들어서 투표 진행할게요. 익명으로 참여해주세요.
네.
네. 자, 발표하겠습니다. 레깅스 반대 1, 찬성 2, 상관없다 1. 크롭티 반대 1, 찬성 2, 상관없다 1. 이렇게 나왔네요. 안나 씨는 편하게 입고 오고 다른 분들은 불편하지 않기로 해요.
네. 근데요, 저는 상관없다야 한 편인데 찬성 두 분은...
안나 씨, 익명이니까 파고들지 않기로 해요.
아, 네.
좋은 아침이요.
어우, 동대리님, 레깅스 입고 왔네요?
네, 어울리죠?
앞에가 좀 남네.